요즘에 오늘 저희 집에 피어있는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을에는 꽃이 사실 그렇게 많은 건 아니죠. 그래도 몇 가지는 피어 있어서 제가 오늘 피어 있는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요 꽃이 요게 안젤라 장미라고 하는 거예요. 안젤라 장미. 요 안젤라는 이쪽에도 피어 있고 이렇게 지금 제철처럼 이렇게 개화를 하고 있는데, 이 안젤라가 병충해에 아주 강하고요. 병충해에 강해서 저희가 이제 연중 약을 하지 않고도 꽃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고, 그리고 이 안젤라의 좋은 점은 봄철에 제철에 개화를 하고 나서도 이렇게 새순을 올리면서 새순 끝에서 계속 개화를 하는 거예요. 된서리가 와서 삶아질 때까지 이렇게 풍성하게 개화를 합니다. 이쪽에도 개화를 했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마치 제철을 만난 것처럼 이렇게 개화를 풍성하게 하고 있죠. 이것은 이 안젤라는 이제 지금 저희처럼 이렇게 이제 직립으로 키울 수도 있고, 이것을 아치에 올려도 아주 좋아요. 아치에 올려도 좋고, 이제 울타리에 올려도 좋고요. 울타리를 아주 어디 수목원에 가보니까 엄청 풍성하게 이거를 울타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철 이렇게 피는 거죠. 이제 설이 올 때까지. 그래서 이게 아주 볼만해요. 제철 만난 것처럼 이렇게 1년 내내 피니까요. 개화를 하니까. 그 점이 아주 좋고, 그리고 저쪽에 옮겨서 다른 꽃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것이 녹차꽃이에요. 우리 흔히 녹차 많이 이렇게 애용하시죠? 이게 녹차꽃입니다. 이게 아주 향이 좋고요. 이 꽃 향이 좋고, 그리고 이렇게 열매도 많이 맺히네요. 이렇게 열매도 많이 맺었어요. 녹차가. 이렇게 열매도 많이 맺었습니다.
이것이 여기 공주 지역에서 그전에는 살지를 못했어요. 겨울 날씨가 추워서. 저 아래 남부에서는 이게 이제 재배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밭에다. 근데 이 지역에서는 이게 못 살던 거였는데 요즘에 이제 겨울 날씨가 푹해지니까 이렇게 여기서 거의 10여 년 세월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꽃은요, 이게 이제 그 개량종 병꽃인데요. 그동안 그 병꽃은 그 진홍색이 있었죠. 삼색 병꽃이 있고 진홍 병꽃이 있는데, 그 전에 있던 진홍 병꽃은 이 색상이 좀 어둡고 짙어요. 그런데 요 새로 개량한 이 병꽃은 색상이 밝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이것도 그 전에 병꽃은 이제 한철 개화를 하고 나면 끝인데, 이 병꽃은 서리 올 때까지 이것도 계속 피는 거예요. 안젤라처럼. 예, 요게 서리 올 때까지 계속 이렇게 꽃이 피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아주 제가 열심히 번식을 시키는, 예, 제가 아주 열심히 요게 번식을 시키는 그 병꽃, 개량종 병꽃입니다. 예, 요것은 이제 아스타인데, 요게 이제 국화가 피기 전에, 예, 이렇게 또 곱게, 예, 아스타가 펴요. 이게 이제 진홍 아스타라고 제가 부르는데, 예, 요것이 요즘에 피는 진홍 아스타입니다. 예, 요것이 이제 보라색 아스타지요. 예, 요것도 요때, 예, 이렇게 개화를 해요. 이제 날이 추워지면 꽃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아스타가 피는 걸 보는 것도 좋더라고요. 예, 요건 보라색 아스타입니다. 예, 가을 하면 국화지요. 뭐니 뭐니 해도, 예, 이렇게 국화가, 이게 조생종인가 봐요. 벌써 핀 거 보니까. 예, 이렇게 국화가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알리아도 이게 찬바람이 나면 오히려 꽃이 화색도 고와지고 꽃달림도 좋아지고, 요 다알리아도 요때를 계절을 좋아합니다. 요것이 요새 더 풍성하게 펴요. 예, 이 꽃이 용담이죠. 이 용담은 좀 까칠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게 저희 집에 몇 번 들어왔었는데 제가 못 살렸던 게 이렇게 올해는 제대로 이렇게 풍성하게 개화를 했습니다. 가을꽃으로 이 용담도 아주 볼만한 꽃이지요. 예, 보라색 꽃이 이렇게 올해는 제대로 개화를 했습니다. 예, 이건 취나물 종류인데요. 산에서 자생하는 취나물 종류인데 이걸 부지깽이 나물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것이 나물로 아주 좋아요. 향이 좋고 이제 봄에 싹 올라올 때 나물을 뜯어 먹으면 또 크고 또 크고 해서 계속 나물을 할 수 있는 그런 부지깽이 나물이라는 취나물 종류입니다. 이게 꽃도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피니까 볼만하네요. 벌나비들도 엄청 오는데, 예, 요게 이제 부지깽이 나물이라고도 하고 취나물 종류입니다. 예, 이 꽃이 이제 청화 쑥부쟁이라는 거예요. 이게 꽃이 작고도 아주 앙증맞고, 이게 몽우리 때는 완전히 청색이에요. 짙은 청색. 그러다가 개화를 하면서 이제 짙은 하늘색, 연한 하늘색, 이렇게 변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번식도 아주 잘 되고 키가 그렇게 별로 크지를 않고 꽃도 이렇게 아주 앙증맞게 피고, 그래서 제가 가을만 되면 이 꽃을 너무 이뻐하는 그 청화 쑥부쟁이입니다. 이게 꽃에 따라서 벌나비들 오는 것도 틀리네요. 아까 저 부지깽이 나물은 큰 벌과 큰 나비가 왔는데 이것은 아주 조그만 벌나비들이 이렇게 오는구만요. 잘 보이지도 않는 벌나비들이. 이 꽃에 따라서 사람이 식성이 다른 것처럼 이 꽃에 따라서 그 향에 따라서 모여드는 그 벌나비들도 틀려요. 예, 이렇게 지금 조그만 벌나비가 벌들이 이렇게 많이 왔네요. 예, 요게 아주 가을이면 제가 이뻐하는 청화 쑥부쟁이입니다.
동백, 여기는 동백이 있는 데인데요. 동백이 요즘에 이렇게 꽃망울이 탱글탱글 살이 오르고 있어요. 이제 요것들이 12월, 1월에 개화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이제 이렇게 꽃망울을 다루려면 한 3년 걸려요. 삽목하고서. 3년이 지나야 이렇게 꽃망울이 오기 시작하는데, 저희가 지금 이 꽃망울이 한 60%는 맺혀 있어요. 꽃망울이. 요게 4, 5년 지난 것들이죠, 다. 그래서 요 꽃이 이제 이건 1월하고 12월에 한창 개화를 하는데, 이 동백도 그 추동백이 있고 봄동백, 춘동백이 있어요. 예, 그러면 추동백이나 춘동백은 다른 꽃들이 있을 때예요, 그때는. 그래서 그 동백다운 맛이 좀 덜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품종들은 이제 1월하고 12월, 2월 그때 개화를 하는 것들인데, 요때는 다른 꽃이 거의 없어요. 다른 꽃 피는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게 더 돋보이죠. 이 동백도 자태나 그 색상이 아주 아름다운 이 동백들입니다. 이 동백이 개화를 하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물칸나인데요. 무늬 물칸나. 이게 이제 칸나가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무늬가 있죠. 그래서 무늬 물칸나라고 하는데, 예, 여기도 무늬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꽃이 이렇게 흰색하고 노란색하고 한 송이에서 같이 펴요. 이건 각각 폈는데 지금, 예, 한 송이에서 노랑하고 빨강이 같이 핍니다. 대개의 경우. 예, 이것은 이제 아주 한여름을 좋아해요. 삼복더위에. 오히려 여름에는 이제 꽃밭이 전부 초록일색이잖아요. 근데 그때 전부가 초록일 때, 요때 그렇게 화려하게 펴서 집안을 아주 환하게 해주는 게 이 물칸나입니다. 예, 요것이 무늬 물칸나예요. 여기는 그 한라봉이 지금 한창 열렸죠. 예, 이렇게 지금 막 노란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 한라봉이에요. 이렇게.
제주도에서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것은 저희 3층 하우스에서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주도에서 어린 모종을 제가 주문해 가지고 이렇게 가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한라봉이고, 그리고 귤나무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구아바. 예, 이렇게 구아바도 이게 아주 잘 열려서 저희가 이렇게 노랗게 익어서 이렇게 떨어졌네요. 예, 이렇게 구아바도 향이 좋고 아주 맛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주도에서 수확하는 과일은 우리 지역에서도 이렇게 키워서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그 백색 추명국이고요. 그리고 요건 핑크색 추명국입니다. 예, 요즘 꽃으로 이 추명국도 아주 한 몫을 하죠. 예, 요것이 이제 극락조지요. 여기 극락조인데 이제 요때 되면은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이제 개화를 시작합니다. 제가 이제 꽃도 어떤 꽃은 정말 구하고 싶어서 구했는데 좀 싫증이 나는 꽃이 있어요. 세월이 가다 보면. 근데 이건 상당히 오랜 세월을 제가 가꾸면서도 필적마다 거의 이렇게 싫증이 안 나고 이렇게 재미있게 보는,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보는 꽃 중에 하나예요. 이 극락조가. 예, 그래서 몇 년째 이게 아마 한 20년 가까이 제가 이렇게 갖고 있는데, 이 극락조가 아주 이제 앞으로 꽃이 계속 필 거예요. 이게 극락조도 제가 아주 아끼는 품종입니다. 예, 이 꽃을 그 메리골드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제가 어려서 클 때는 저희 어머니께서 이것을 이제 장독 주변에 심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서광이라고 그러셨어요, 어른들은. 근데 이것을 장독 주변에 심으면은 그 뱀이 안 온다는 거예요. 뱀이 이 향을 싫어하나 봐요. 이게 이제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향이 싫어서 뱀이 안 온다고, 그래 이걸 장독 주변에 심기도 했었고, 이게 이제 눈 건강에 좋대요. 그래 이것을 말려가지고 이제 꽃차로 사용도 하더만요, 이거로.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유기재배 쌈채소 농사를 지을 때 이것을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심어서 그 선충이라는 그 해충이 이거로 해서 방제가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향을 싫어하는 그 해충들이 있고 뱀도 그렇게 싫어하고, 그래서 우리가 오래 전부터 이게 이렇게 집에서 갖고 오던 그런 꽃이고, 그래 이제 10월도 하순으로 접어드는데, 요즘에 피어있는 몇 가지 꽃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공주의 모쟁이였습니다.